부원삼디!
아, 이런 이런 이런. 위대하신 라스타칸께 이 보원삼디의 도움이 또 필요한 모양이로군.
도와주십시오. 그렇지 않으면 이 왕국은 당신을 기억하는 이 하나 없는 폐허가 될 것입니다.
흠. 이런 나라 사자들이여. 잔달라는 우리의 것이다. 영원히.
도시가 부원삼디님의 힘으로 요동칩니다. 아버지가 이 의식을 거행하신다는 건 상황이 심각하단 소리입니다. 당장 아버지께 가야겠습니다. 호드의 용사들이여, 부디 서두르십시오.
모두 들었겠지. 계속 움직이세.
오, 로아시아, 저건 도대체 뭐지?
잘 들어라, 호드 놈들아. 이 원시적인 피라미드는 이제 얼라이언스의 것이다. 우리의 능력을 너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아주 작은 그런데 거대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지.
오, 호호호호. 이게 뭐야? 이 덩치 큰 친구. 쓸모가 좀 있을 것 같은데. 에? 퍼뜩 일어나 원숭이 친구. 저 침략자들에게 이 보원삼디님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라고.
죽음의 로아는 진정 강하고도 강하군.
침투 성공이로군. 난 여기 남아 제공권을 장악하겠네.
다자알로는 수천 년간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. 얼라이언스가 피라미드 측면에 구멍을 뚫고는 우리 고대의 보물을 약탈해갔죠.
대상이 없습니다. 짐승 같은 놈들! 이런 예술품을 부수는 자식들이 어디 있어? 실바나스 말이 맞았군. 너네 얼라이언스 깡패놈들은 피도 눈물도 없다고!
그 영혼 없는 얼라이언스는 우리의 성소를 더럽히고 로아를 조롱했습니다. 놈들의 눈엔 오직 피와 황금뿐이었죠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난 혼자가 아니다, 침략자들아. 줄다자로 최강의 수호자들이 너희를 상대할지어다.
아스타칸, 어쩌면 너무 오랜만이야. 네가 일을 완수하지 못한다면 네 귀여운 딸내미가 이어서 할 거야.
잔달라가 너희의 무덤이 되리라.
안 그래?
안 돼.
<laughs>
네, 따라.
안 돼. 자네, 어떻게 된 일인지 말하게. 당장!
저 얼라이언스 짐승들이, 너, 놈들이!
정신 차리게. 자네 왕의 복수라면 이 호드의 용사들이 해줄 테니.
얼라이언스 개들이 도망칩니다! 어서 지시를! 뒤쫓아라!
하! 폭죽이든 발사기든 얼마든지 발라보라고. 그래보았자 네 발명품은 예쁜 쓰레기에 지나지 않으니까 네가 살아남을 확률을 계산해보았다. 가망이야? 거기 꼼기계가 고장났어.
대상이 없습니다.
좋지 않아.
이 방어선을 뚫고 선착장을 확보해야 하네.
호드 버러지들아, 감히 쿨티라스의 힘에 도전을 해!
지금은 도발할 때가 아니오. 의식에 집중하시오. 우리 쪽 인원 전원을 구해내야 하오.
물론이요. 근데 일을 좀 즐겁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?
무슨 의식인지는 몰라도 저 쿨티란 녀석들을 막아야 하네. 하는 김에 저 녀석들 짓거리는 소리도 좀 막아주게.
바다는 다시 솟아오르리라.
조타수, 항구 쪽으로!
호드 용사들과 함께 저 살인마들을 쫓아라. 제이나 프라우드무어의 머리를 가져와라.
그리하겠습니다. 영웅들이여, 함선에 오르십시오! 전원 갑판으로! 저 바다의 딸에게 감히 우리 영해를 침범한 벌을 내릴 시간이다!
두 번 경고하지 않겠다. 함선을 돌려 전사자들을 수습해라. 같은 운명을 맞이하고 싶지 않다면.
네 이야긴 들었다, 제이나 프라우드무어. 아비를 배신하고 전쟁에 오빠를 잃은 꼬마 아가씨. 그러고 보니 실패가 집안 내력인가 보군.
대장, 나에 대해 그렇게 잘 알고 있다면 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치는 게 나았을 것 같지 않나?
죗값을 치르게 해주마! 전원 공격!